우선 구독해주시며 시작해요. 우리 기억해요. 가수 김호중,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 이천이십사 창원. 이천이십사 년 한국의 클래식 음악 팬들에게 큰 기대를 모으고 있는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가 창원에서 개최됩니다. 트바로티는 한국의 대표적인 남성 솔리스트 그룹으로 그들의 공연은 매번 화제를 불러일으키며 이번 투어 역시 많은 이들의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이번 공연은 클래식 음악의 아름다움과 감동을 느끼게 해줄 특별한 기회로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할 것입니다. 일. 트바로티의 음악적 여정. 트바로티는 이천십팔 년 결성된 후 클래식과 대중음악을 아우르는 독특한 스타일로 많은 사랑을 받아온 그룹입니다. 그들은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국내외에서 인정받고 있으며 다양한 장르의 곡들을 소화하면서도 클래식 음악의 본질을 잃지 않는 멋진 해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그들의 앨범과 공연은 매번 높은 판매량을 기록하며 팬들과의 깊은 유대감을 형성해왔습니다. 이. 클래식 아레나 투어의 의미. 클래식 아레나 투어는 트바로티가 매년 개최하는 특별한 공연 시리즈로 각 지역의 클래식 음악 팬들에게 직접 찾아가 그들의 음악을 선보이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이번 이천이십사 년 투어는 창원을 포함한 여러 도시에서 진행되며 각 도시의 특색에 맞춘 다양한 프로그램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는 팬들에게는 더욱 가까이에서 트바로티의 음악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며 트바로티에게는 각 지역의 관객들과 소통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될 것입니다. 삼. 창원 공연의 프로그램. 창원에서 열리는 이번 공연은 클래식 음악의 기쁨과 감동을 선사하는 다양한 곡들로 구성될 예정입니다. 트바로티는 유명 오페라 아리아, 클래식 명곡, 그리고 그들의 독창적인 편곡으로 재탄생한 대중적인 곡들을 선보입니다. 특히 관객들이 잘 알고 있는 곡들을 포함시켜 더욱 친숙하게 다가갈 수 있는 무대를 준비할 것입니다. 공연 중에는 각 멤버의 솔로 무대도 포함되어 그들의 개성과 매력을 더욱 강조할 예정입니다. 또한 무대 뒤에서의 이야기나 각 곡에 대한 해설을 통해 관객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공연의 몰입도를 높일 것입니다. 이러한 요소들은 클래식 음악에 대한 이해를 돕고 관객들에게 더욱 풍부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사. 팬들과의 소통. 트바로티는 항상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이번 공연에서도 팬들과의 소통을 위한 다양한 프로그램이 계획되어 있습니다. 공연 후 팬 사인회나 큐 앤 에이 세션을 통해 팬들과 직접 교류할 수 있는 시간을 마련하여 그들의 사랑과 지지에 대한 고마움을 전할 것입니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특별한 기억을 남기고 트바로티와의 유대감을 더욱 강화하는 기회가 될 것입니다. 오. 기대와 준비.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 이천이십사 창원 공연은 많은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습니다. 이미 예매가 시작된 이 공연은 빠르게 매진되고 있으며 팬들은 그들의 음악을 가까이에서 느낄 수 있는 기회를 소중히 여기고 있습니다.
트바로티는 이번 공연을 위해 철저한 준비를 하고 있으며 최고의 무대를 선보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육. 결론. 트바로티 클래식 아레나 투어 이천이십사 창원 공연은 클래식 음악을 사랑하는 이들에게 특별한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그들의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가 결합된 이번 공연은 관객들에게 잊지 못할 순간을 선사할 것이며 클래식 음악의 매력을 다시 한번 느끼게 해줄 것입니다. 팬들과의 소통을 통해 더욱 깊은 유대감을 형성하고 음악을 통해 감동을 나누는 이 특별한 시간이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기를 기대합니다. 구독해주시면 힘내서 잘해볼게요.